고독한 싸움을 많이 하셨어. 요거를 잘 넘겨가야 돈이 붙어요. 저는 이게 카드 하시는 분이 뭐 잘못 나왔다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왜? 나는 신점으로 보기 때문에, 신점으로 같이 이거를 연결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뭐 맞든 안 맞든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96년생이에요. 96년생 내가 6개를 뽑아요. 6개예요. GD 여러분들 26이잖아요. 26이면은 이제 직장을 정착을 해야 돼요. 그죠? 정착을 해야 되고 내가 성공을 했다는 거를 알아야 돼요. 내가 원하는데, 내가 원하는 직장, 내가 원하는 배우자 이렇게 만난단 말이에요. 다 좋고 이제 해가 쨍 하고 떠요. 이제 힘든 고비는 다 넘어갔다고는 보면 돼요. 어? 그리고 조금 고민할 일이 있어요. 고민은. 그게 내가 봤을 때는 4월달, 5월달 되면 좀 고민이 있어요. 어? 고민이 있지만 요거를 잘 넘겨가야 돈이 붙어요. 돈이 붙는데 이거 생각도 하지 마세요. 생각도 하지 마시고 여기에 고민을 생각도 하지 마세요. 다 접어들고 요것만 생각을 하세요. 요것만 생각하면 다 좋아요. 다 좋지만 이 고민, 생각 이거를 하지 마세요. 자체를. 그러니까 쥐띠들 이거 보면은 너무 생각이 너무 많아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84년생, 72년생, 62년생까지는 머릿속에 너무 많고 정답이라는 걸 다 들어야 되고, 맞잖아요. 정답이라는 걸 들어야 되는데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본인들이 찾아가는 거지만 정답은 없어요. 근데 저가 완전 신이었으면 발바닥에 때 묻히고 다니겠어요? 맞잖아요. 이거는 그냥 신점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재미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참조만 하시면 되는 거지만 너무 깊게는 빠져들어가 하지 마세요. 응? 알겠죠? 84년생 오늘 보면 작년에 쥐띠해였잖아요. 그 해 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이혼도 하는 사람 있었고 뭐 직장도 잃은 사람도 있었고, 자기 주장이 너무 세다 보면 아무것도 안 돼요. 한 가지를 얻으려고 그러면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내가 얻어야 된다 그러면 이 한 가지를 버려야 되지만, 버려야 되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 두 가지를 다 잡고 있으려면 안 돼요. 그게 있고 너무 고집이 세다고 해야 되나?
30대는? 그죠? 30대들은 너무 고집이 세고 위기가 왔지만 이 위기만 올해 21년도에는 잘 넘기면 진짜 이제는 하반기서부터는 괜찮아요. 초에만 약간, 왜? 20년도에 조금 힘들었잖아요. 힘들었기 때문에 구설도 탔죠. 금전으로도 힘들었죠. 사람으로 인해서 되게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그거는 본인들이 잘 넘겨서 가야 되는데 너무 주변 사람들한테 기대려고만 하고 있고 자기 혼자서 이렇게 헤쳐서 나가야 되는데 그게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힘들었던 거예요. 자, 30대를 보면 금전은 돌아요. 금전은 돌아. 금전은 도지만 이거를 금전이 나한테 오기까지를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노력을 안 하면은 어찌도 말라고 해요. 근데 자, 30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안 좋은 거예요. 불이 약해 보이죠. 불이 약하기 때문에 심지가 너무 약하다는 소리예요. 이 심지를 높여야 돼요. 심지를 높이다 보면 자기가 노력한 만큼 이렇게 돼요. 다 좋아요. 이것도 노력이란 말이에요. 다 노력이란 말이에요. 본인이 노력을 해야 요렇게 돼요. 요렇게. 응? 요렇게 돼야 되는데 상대방한테 기대려고 하니까 이 불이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헤쳐서 나가야 되는데 주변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집에 식구들이겠잖아요. 집에 식구들도 힘들어요. 마찬가지로 본인이 힘든데 딴 사람들은 안 힘들겠어요? 마찬가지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헤쳐서 나갈 거는 헤쳐서 나가시고 조금만 노력을 해봐요. 하다 보면 진짜 해피엔딩이 와요. 응? 알겠죠? 자, 그 다음에 72년생이었죠? 72년생. 아따. 작년에 엄청 힘들었어. 사고도 있었지만, 사고수도 있었지만 아홉수였어. 아홉수였기 때문에 진짜 여기에 유튜브에 매달려서 내가 왜 이러지? 이런 사람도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내 왜 운이 안 풀리지? 왜 안 풀리지? 아홉수가 삼재보다 진짜 무섭긴 해요. 어떻게든 치고 나가니까. 그리고 이렇게 보면 내년에 나갈 삼재들이 많잖아요. 나갈 삼재에 아홉수 걸린 분들이 있어요. 운도 올해는 그 삼재에 있는 사람들 운이 대운이었단 말이에요. 복삼재였단 말이에요. 복삼재인데 이거를 내년까지 가게 되면은 좋긴 한데 아홉수가 딱 걸려 있단 말이에요. 진짜 아홉수는 진짜 누가 뭐라 하건 뭐를 하든 다 타요. 우리네가 이렇게 보면 정월달 되면 홍수매기를 하잖아요. 무속 쪽에서는 정월달에 홍수매기 하면서 아홉수 있는 사람들 아홉수 쳐 나가는 게 있고, 삼재 있는 사람 삼재 다 쳐내가고 홍수매기 열두 매기 홍수매기를 하지만 정월달에 본인들이 노력을 안 하면 그만큼 다가오는 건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자, 40대 거, 아까 30대 거 했나? 40대 거 했나? 50대 이거 이제 50대 거지. 50대죠?
이제 50대죠.
아니, 50. 응. 자, 50대 봐드릴게요. 어휴. 작년에는 힘들었지만 올해는 그래도 헐. 본인이 노력을 해야 되고 고민거리가 있잖아요. 자, 보세요. 이거는 본인들이 다 노력을 해야 돼요. 응. 본인들이 다 노력을 해야 되고 <clears throat> 전진을 해야 돼요. 주저앉으시면 안 돼요. 어? 남한테 기대서 갈 생각도 하지 마시고 본인이 전진을 해야 되고 나무가 본인이 이끌어야 돼요. 어? 이끌어야 되지만 이끌다 보면 자기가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 이렇게 들어와요. 어? 이거 돈으로 볼 수가 있어요. 다른 분들은 이거를 타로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 돈으로 보거든요. 돈으로 보는데, 자, 피디님 보시기에는 어때요? 좋죠? 응. 본인들이 노력한 만큼 자기가 이끌어 가다 보면 진짜 이렇게 돼요. 어?
왕의 자리도 앉고. 응. 좋은 건데 본인들이 조금 노력만 조금 하셔요. 노력만 하시면 괜찮은데 왜 노력을 안 하시는지는 나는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죠? 근데 남한테 기대려고 하지 마시고 본인 혼자 스스로. 세상에 태어날 때도 혼자 태어났잖아요. 그냥 세상 살아가는 것도 혼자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남한테 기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잖아요. 잘 헤쳐서 나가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60년생이면은 62. 고독한 싸움을 많이 하셨어. 진짜. 칼이 있어도 휘두르지도 못하고 왕의 자리 있어도. 그러니까 여자분들 이렇게 쥐띠 여자분들 있잖아요. 그것도 60년생 쥐띠 분들은 자기가 노력한 만큼 자기가 대장이 돼야 되고 자기가 우두머리가 돼야 되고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가장인 사람도 많잖아요. 진짜 이렇게 여기에 앉아 있었지만 앉아 있어도 마음이 편치가 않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죠? 자, 가장 여자로서의 가장이면 진짜 힘든 거지만 그래도 성공을 했다 그래요. 성공을 했다 그리고 하늘에서 축복을 내리고 다 좋은데 건강, 좀 건강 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쥐띠 분들이 좀 건강이 좀 안 좋으시네. 어? 운은 있지만 돈들은 다들 붙어요. 붙지만 건강들이 다 안 좋으시네. 그러니까 돈도 좋지만 진짜 건강 좀 많이 챙겼으면 좋겠어요. 저 솔직히 말해서. 응?
전반적으로 쥐띠는 노력을 해야 된다.
네, 노력을 좀 많이 하시면 진짜 후반에 가면 진짜 축배를 들을 수가 있어요. 응?